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11장 1절에서 15절, 제목은 길르앗 야베스를 구한 사울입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을 쳤습니다. 요단 동편에 거주했던 암몬은 과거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의 막내딸의 근친상간으로 나온 벤암미의 후손입니다. 길르앗 야베스 역시 요단 동편에 있었는데 유목에 적합한 좋은 목초가 많이 자라는 넓은 평원 지역이라 당시 강성해진 암몬이 이 지역을 노렸던 겁니다. 암몬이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을 치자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말하기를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고 했습니다. 우리가 항복하고 종과 같이 암몬을 섬기겠으니 언약을 맺자고 했습니다. 그러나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고 언약을 맺지 않고 공격해서 항복시키겠다고 했습니다. 이에 야베스 장로들이 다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고 했습니다. 교만했던 암몬은 야베스 장로들의 말을 들어주었습니다. 야베스 전령들이 70km나 떨어져 있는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모든 말을 백성에게 전하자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었습니다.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고 물었습니다. 사울은 이미 왕으로 선출이 되었지만 아직 즉위식을 행하지 않은 이때 여전히 농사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사울에게 전했습니다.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그를 크게 감동시켰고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났습니다. 과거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하나님의 노를 돌이켜서 그들을 구했던 것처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했을 때 삼손이 심히 노하여 대적들을 물리쳤던 것처럼 사울 역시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어 하나님을 향한 열심에서 의분이 일어났습니다. 사울은 한 겨리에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냈습니다. 전령들을 통해 말하기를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고 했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했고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아왔습니다.
백성들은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알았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울을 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사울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겁니다. 사울이 잇사갈 지파에 속한 이스라엘 평원에 있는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3만 명이었습니다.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고 했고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했습니다. 무리들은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하고 조금의 지체함도 없이 곧장 나아가겠다고 했습니다. 전령들로부터 이 소식을 들은 야베스 사람들은 암몬 사람들의 경계심을 풀기 위해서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고 속였습니다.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습니다. 백성이 사무엘에게 말하기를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고 했습니다. 이는 사울이 미스바에서 왕으로 선출되었을 때 어떤 불량배들이 사울의 능력을 의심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고 한 말을 떠올리면서 그들을 징계하자고 한 겁니다. 그러나 사울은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고 하며 그들에게 관용을 베풀고자 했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백성에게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고 했습니다. 길갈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와 첫 발을 디딘 곳일 뿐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은 언약을 확인하는 할례를 시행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고 했습니다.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했습니다.